네, 안녕하세요. 마스트티비의 박병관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어, 영상을 어, 찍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어, 주제는 어, 첫 번째 시간에 예고드린 바와 같이 수출기업이 어, 왜 관세사를 지정해야 되는가입니다. 그래서 수출기업이 관세사를 지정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은 좀 몇 가지 어, 사-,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출기업 같은 경우는 수입기업에 비해서 어, 수출, 어, 통관이라는 측면에서 조금 더, 어, 간단한 것이 사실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그쵸? 네, 수-, 수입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세금을 납부를 하죠. 그렇지만 이제 수출기업 같은 경우는, 어, 수출을 할 때는 뭐 관세든 부가세든 뭐 납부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세금을 납부하지 않기 때문에, 어, 수출 통관이, 어, 수-, 수입 통관에 비하면, 어, 조금 더 수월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세관에서 발생하는 그런 이슈들도 어, 별로 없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몇 가지, 어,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뭐 다 아시, 알고 계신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어, 이유는 뭐냐면 바로 관세 환급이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관세 환급. 자, 뭐 기업, 대기업이나, 어, 뭐 다국적 기업이라든지 이렇게 규모가, 예, 수출 규모가 좀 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관세 환급을 다 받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관세 환급이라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관세사에서 수출 통관을 해야 되고 관세 환급까지 연계가 돼야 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 그렇죠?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세 환급을 제대로 못 받고 계신 경우가 여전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관세 환급을, 우리 회사가 관세 환급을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 자체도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관세 환급, 이 수출할 때는 관세 환급을 라는 것을 항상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관세 환급이라는 측면을, 어, 있어서, 어, 반드시 관세사를 지정해서 수출 통관을 하셔야지만, 어, 관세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대로 된 수출 통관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대로 된 수출 통관이라는 표현은 뭐냐면, 어, 우리 첫 번째 시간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수입 통관도 그렇고 수출 통관도 그렇고, 어, 지금 당장 통관할 때 문제가 없다고 해서 그것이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자, 수입 통관할 때는, 어, 세금을 납부하는데 세금 신고를 제대로 안 하고 수입 통관이 되면 당장에는 문제가 없지만 나중에 크게 문제가 돼서 도로, 돌아온다고 했죠. 자, 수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수출도 수출 통관할 때는 뭐 아무 문제가 없이 이제 수출 통관이 이루어진 것 같지만 나중에 보면, 어, 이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 사례는 뒤에서 말씀을 제가 드릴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 어, 수출기업이 관세사를, 어, 지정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관세 환급이라는 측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자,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수출기업이, 어, 에프티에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관세사를, 어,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FTA 시대가 된 지 벌써 이제 뭐 십여 년이 흘렀습니다. 자, FTA 원산지 증명서 발급하는 것이 이젠 이제 필수인 시대가 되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외국 이제 해외 수입자, 바이어죠. 수입자가 FTA 원산지 증명서를 어, 거의 대부분 이제 요구를 하기 때문에 수출, 우리나라에서 수출, 수출하는 수출기업 입장에서는 FTA 원산지 증명서를 당연히, 예, 발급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FTA 원산지 증명서 발급이라고 하는 것이 결코 간단한 업무가 아닙니다. 그렇죠? 예, 원산지 판정이 이루어져야 되고, 또 이제 뭐 기관 발급, 어, 대상 국가로 수출할 때는 관련된 서류도 이제 작성을 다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인증술자라는 측면도 있고요. 그리고 원산지 증명서 발급하고 난 이후에 어, 그 이후에 뭐 사후 검증에 대한 대응이라든지, 자, 이런 측면까지 연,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FTA 업무는 사실, 어, 간단한 업무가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뭐 컨설팅 사업도 많고 한데, 자, FTA 업무를, 어, 제대로, 어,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관세사를 지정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원산지증명서 발급을 우리가 뭐 자유발급 국가라고 해서 내가 임의로 했다고 하면 그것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중에 더 크게 돼서 문제가 돼서 돌아오게 돼 있어요. 내가 그 제대로 이 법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원산지 판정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고 관련된 증명자료를 갖추지 않은 상태로 내가 원산지증명서를 발급했다라고 하면 지금 당장은 문제 없어 보이지만 그것이 나중에 문제가 됩니다. 더 큰 문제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FTA 관련된 업무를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어, 그 수행해 줄 수 있는 그런 관세사를 반드시 지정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두 번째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기타 다른 이유들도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예를 들면 뭐 전략물자라는 측면도 있습니다. 뭐 전략물자를 수출하시는 그런 기업 같은 경우는 전략물자의 판정과 관리가 또 중요하죠. 그래서 그런 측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출, 수입 기업도 그렇지만 수출 기업도 이제 세무 전문가로서의 관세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제 수출 기업은 이제 국내에서 뭐 제조해서 뭐 수출만 한다, 우리는 수입하는 게 없어 라고 하더라도 이 수출과 수입, 어, 수출하는 기업이라 하더라도 상황에 따라서 수입도 할 수 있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내가 수출한 물품이 문제가 돼서 어, 또는 어떤 뭐 다른 특별, 어, 특이한 사유가 발생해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게 수출과 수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자, 수출 기업이라 하더라도 수입과 수출이 연계되는 그런, 그죠? 연결되는 그런 일들이 자주 발생을 하게 되죠. 자, 이런 과정에서 우리 수입 기업과 마찬가지로 수출 기업도 어, 관세를 면제받고 감면받고 환급받을 수 있는, 자, 그러한 규정들이 많이, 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규정들을 백 퍼센트 활용해서, 어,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관세사를 지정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수출기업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어, 수출할 때 관세를 내지 않지만 이제 수입할 때 냈던 관세를 어, 돌려받는다든지 또는 우리가 수출하는 목적으로 다른 국가에서 수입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수입해서 다시 수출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수출하는 것을 조건으로 어, 물건을 수입했다라고 하면 수입할 때 또 관세를 또 안, 안 낼 수 있어요. 면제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우리가 어, 관련 법령에서 어, 수출기업이 관세를 면제받거나 환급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어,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백 퍼센트 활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관세사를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말씀드렸던 그 관세 환급하고 지금 말씀드렸던 요 환급하고는 좀 개념이 다른 환급이에요. 그래서 어, 그 관세 환급, 관세 감면, 어, 이렇게 세액을 줄인다는 측면에서 수출기업도 반드시 또 관세사를 어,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에 이어서 이제 수출기업이 관세사를 지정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제가 이제 사례를 말씀드린다고 했죠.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면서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그 저희 고객 중에 이제 중소기업이에요. 중소 이제 수출기업이신데, 이제 제가 그 업무를 시작하게 되면서 이 기업이 기존에 통관했던 이력을 어, 한번 쭉 검토를 했습니다. 예, 검토를 했는데 정말 큰 문제점이 있었어요. 뭐냐면 관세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었던 거예요. 관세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었는데 관세 환급을 하나도 못 받았습니다. 하나도 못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것들도 제가 관세를 환급받을, 관세, 관세 환급은 오 년 동안 환급 그 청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관세 환급을, 어, 청구를 하려고 했더니 거의 불가능한 수준으로, 어, 수출 통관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자, 기존의 수출 통관을, 어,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예, 정확하게 안 했기 때문에 관세 환급까지, 어, 될 수가 없, 없었던 겁니다. 자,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자, 왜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냐, 하냐면 관세사를 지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세사를 지정해서 제대로, 어, 통관을 해야, 어, 제대로 통관을 해야지, 어, 관세 환급까지 연결이 된다고 했죠. 근데, 어, 그렇지 않고, 어, 수출 통관을 엉망으로 했기 때문에 관세 환급이 되질 않는 겁니다. 어, 이, 이 기업 같은 경우는 통관 수수료가 예를 들어서 제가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백만 원이었던 통관 수수료를 오십만 원으로 줄이기 위해서 방법을 여러 방법을 찾았던 거예요. 그래서 통관 수수료를 오십만 원으로 줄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회사는 관세 환급을 천만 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천만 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 전혀 못 받게 됐습니다.
수출 통관을 엉망으로 했기 때문에 관세 환급 가능성이 없어졌어요. 자, 그러면 엄청난 손해죠. 그죠? 예, 수출 통관 수수료 오십만 원을 줄이기 위해서 천만 원을 손해본 거예요. 자, 이렇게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자, 뭐 관세 환급 측면에 대해서 제가 사례를 말씀드렸는데 다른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 뭐 FTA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뭐 기타 다른, 어, 그 사례들에 있어서도 이 관세사를 지정하지 않고 업무를 하다가 이렇게 얻을 수 있는 혜택, 얻을 수 있는 이익을 못 보거나 또는, 어, 더 큰 손해를 보는, 자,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수출이, 수입도 그렇고 수-, 수출도 그렇고 이제 통관 수수료를, 어, 너무 줄이는 거에만 초점을 맞추는 게 보다는 기업 입장에서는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어, 수입 기업도 그렇지만, 어, 수출 기업도 반드시, 어, 관세사를, 우리 회사의 업무를 제대로 수행해 줄 수 있는 그런 관세사를 찾아서 지정하셔서, 예, 업무를 수행하시는 것이, 아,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 어, 정리를 하자면, 가급적이면 관세사하고 계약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뭐 계약서를 꼭 굳이 쓰지 않더라도, 어, 관세사를 딱 지정을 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 계약서에 대해서 조금, 어, 부담을 갖고 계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관세사하고 계약서 쓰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예, 기업 대 그 기업의 거래잖아요. 기업 대 기업의 거래이기 때문에 관세사 계약서 쓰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약간 이제 그 부담을 받, 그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전혀 그렇게 부담을 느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사전에 뭐 조건을 조회를 해서 안 맞으면 계약을 안 하면 그만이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조건이 맞으면 계약을 하는 것이고 그 계약 기간도 짧게 가져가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부담을 갖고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 좀 계약서를 쓰는 문화가, 어, 정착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뭐 굳이 계약서를 쓰지 않는다 하더라도, 예, 업무 진행하는 거에서는, 어, 업무 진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 반드시 관세사를 지정해서, 어, 그 업무를 하시기를, 어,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영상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